꿈같은 축복을 얻는 길. 첫 번째, 시편 백이십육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용서가 힘들 때 용서하라. 기도는 절망을 희망으로 만든다. 아무리 사탄이 강하고 문제가 커도 기도하는 성도를 무너뜨리지 못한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겉으로 보면 절망의 상징 같았지만 그 십자가로 인해 인류에게 구원의 길이 열렸다. 기도하면 고난의 십자가는 축복의 더하기표로 변하고 근심은 기쁨으로 변하고 실패는 승리로 변한다. 어느 날 미국의 한 제재소 직원이 출근하자 책상은 사라지고 한 장의 해고 통보 편지만 있었다. 아무런 설명도 없었다. 젊음을 바친 직장이 그렇게 비참하게 내치는 것을 보고 복수심이 생겼다. 복수심을 품고 새 직장을 알아보았지만 계속 퇴짜 맞았다. 길이 보이지 않고 심신이 탈진해서 자살을 결심했다. 바로 그때 아내가 그의 손을 꼭 붙잡고 말했다. 여보, 당신은 친구도 만나보고 여러 길을 찾았지만 한 가지를 안 했어요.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해 보세요. 그 말을 듣고 기도를 시작했다. 기도 중에 원망과 복수심이 사라졌다. 그러자 새로운 아이디어가 생겼다. 그는 미국의 여러 도시를 다니며 호텔 문제가 시급함을 깨달았다. 좋은 호텔은 너무 비쌌고 보통 호텔은 너무 더러웠다. 그래서 값싸고 친절하고 깨끗한 호텔을 짓겠다고 호텔 사업에 뛰어들었다. 그로 인해 세계적인 호텔 체인인 홀리데이 인이 생겨났다. 절망적인 순간에 절망하지 말고 그때 기도하라. 그리고 성령 충만하게 되어 원망과 불평과 복수심을 성령의 불로 태워버리고 마음을 감사로 채우라. 사업이 어려워도 건강은 잃지 않고 자녀 문제가 의외로 잘 풀리는 것을 감사하라. 어려운 중에도 감사할 것을 찾고 현재의 시련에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다고 믿으라. 무엇보다 믿음과 예배하는 삶을 잃지 않은 것을 감사하면서 미운 사람도 깨끗이 용서하라.
기도할 때 그동안 용서하기 힘들었던 사람들을 쭉 떠올리며 용서 기도를 하라. 용서하기 힘든 사람을 용서하면 그때부터 인생 역전의 길이 시작된다. 의지적으로 미운 사람을 힘써 용서함으로 축복을 준비하라. 미운 사람을 더 이상 미워하지 말고 그로 인해 한 단계 더 진리를 알게 되고 성숙해졌다고 생각하라. 축복받고 선교 많이 하려면 용서를 앞세우라. 잃은 것을 생각하지 말고 얻은 것만 생각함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열고 축복의 문도 열라. 용서하기 힘들 때 용서하고 감사하기 힘들 때 감사하면 하나님께서 창조적인 아이디어와 최상의 연출도 주셔서 꿈과 비전이 이루어지는 찬란한 축복의 때가 속히 오게 하실 것이다. 꿈같은 축복을 얻는 길. 살다 보면 누구나 절망적인 순간을 만난다. 그런 절망적인 현실을 극복하고 내일의 찬란한 축복을 얻어 누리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일. 은혜에 감사하라. 주전 오백삼십팔 년 바벨론을 무너뜨린 바사의 고레스 왕의 관용으로 이스라엘은 칠십 년 만에 포로 생활에서 귀환할 수 있었다. 그때 시인은 노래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기적적인 해방으로 그들은 이게 꿈이냐 생시냐 하고 생각했다. 그때 그들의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혀에는 찬양이 찼고 지켜보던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역사에 감탄했다. 또한 그들은 하나님이 행하신 큰 일에 깊이 감사하며 기뻐했다. 그처럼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욱 중요한 태도는 감사를 지속시키는 것이다. 불행한 사람의 제일 특징은 조금만 어려워도 감사한 일을 다 잊는 것이다. 슬픈 일은 잘 잊되 은혜 받은 일은 오래 기억하고 감사하라. 암에 걸렸다가 치유되면 나머지 삶은 사실상 보너스다. 더 나아가 지옥에 갈 사람이 구원받고 영생을 얻었다면 나머지 삶은 진짜 보너스다. 그러므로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체질화시키라.
천구백팔십사 년 필자는 대학 졸업을 앞두고 형식적인 교회 생활을 버리고 뜨겁게 믿기 시작했다. 그때부터 예배 시간과 기도 시간이 너무 좋았다. 입술에서는 늘 찬양이 넘쳤고 보는 것이 다 아름답게 보였다. 영안이 열린다는 것은 신비한 투시 능력이 생긴다는 말보다는 세상과 사람이 아름답게 보인다는 말이다. 살면서 추한 것만 보고 비판과 판단과 정죄를 일삼는다면 그것은 영안이 닫힌 것이다. 개 눈에는 똥만 보인다 라는 속담이 있다. 그런 눈이 되지 않게 하라. 하나님이 아무개야 무엇이 보이느냐 라고 물으실 때 경제난이 보이고 어려운 상황이 보이고 사업이 안 되는 것이 보입니다. 아내는 바가지만 긁고 자식은 속만 상하게 합니다. 라고 대답하면 얼마나 불행한 일인가. 그때 이렇게 대답하라. 하나님, 저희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이 보입니다. 감사할 일도 많이 보입니다. 배우자와 자녀와 교우들이 사랑스럽게 보입니다. 지금의 고통도 축복의 전조로 보입니다. 사랑의 렌즈를 끼고 현실에서 아름다운 면을 보라. 불평할 것은 작게 보고 감사할 것은 크게 보라. 또한 힘든 현실에서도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말고 그때 더욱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라. 병에 걸렸든지 사업이 흔들리든지 그리고 심한 고난 중에 있어도 이제까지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라. 하나님은 그 감사하는 믿음을 보시고 가장 적절한 때에 축복의 문을 활짝 열어주실 것이다. 이. 희망을 가지라. 당시 귀환한 백성들이 보니까 예루살렘이 완전히 폐허가 되어 있었고 눈앞에 기다리는 것은 추위와 굶주림 뿐이었다. 또한 아직도 바벨론에서 가족의 일부가 오지 못한 이산 가족도 꽤 많았다. 게다가 믿음과 정체성의 회복을 위해 성전 건축을 하려는데 그곳에 이주해 살던 이방인들이 방해했다. 기쁜 마음으로 귀환했지만 기쁨은 잠깐이고 고통스러운 현실이 눈앞에 닥친 것이다.
살다 보면 그런 경험이 얼마나 많은가. 예배를 잘 드리고 말씀을 통해 은혜를 받으면 그때는 너무 기쁘지만 어려운 현실에 다시 부딪히면 또 낙심이 찾아온다. 그것이 인생이다. 결혼 후 신혼여행을 떠날 때 얼마나 행복한가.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너무 기뻐서 마치 꿈꾸는 것 같다. 그러나 곧 그 가정에도 어려움이 찾아온다. 그처럼 무엇인가 좋은 일을 하려는데 고난과 갈등의 골짜기를 만나면서 인생의 내리막길을 걸어야 할 때가 있다. 그때 실망하지 말라. 내리막길의 낙차 에너지를 잘 이용하고 반동을 잘 이용하면 더 높게 올라갈 수 있다. 그러므로 어떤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말라. 믿음이란 과거에 구원해 주신 하나님이 현재도 책임지시고 미래에도 최선의 길을 열어주실 것을 믿는 것이다. 그러므로 시간이 지날수록 더 축복을 받을 것이란 믿음과 기대와 희망을 가지라. 지금은 메마른 것 같고 가망이 없어 보이지만 간절히 기도하면 그 메마른 땅에도 강물이 넘치게 흐르는 역사가 나타날 것이다. 현실이 힘들면 찬란한 꿈과 비전을 새롭게 하고 기도로 하늘문을 줄기차게 두드리라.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면 이렇게 기도하라. 하나님, 저희 자녀들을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주소서. 사업을 위해서도 이렇게 기도하라. 저의 사업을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주소서. 하나님께서 왜 어려움을 잊게 하시는가? 낙심케 하기 위함이 아니라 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게 하기 위함이다. 힘들어도 희망을 가지고 계속 기도하면 조만간 꿈꾸는 것과 같은 축복의 때가 찾아올 것이다. 후편에 계속됩니다.